오늘 배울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슈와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학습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사전 지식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되는 질문에 yes 또는 no로 답해 주세요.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여 사전 지식 테스트를 시작해 볼까요? 훌륭합니다. 오늘 학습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되셨군요. 자, 그럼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리고 혼합현실, 모의현실에 관련된 내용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콘텐츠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질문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상현실, 증강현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특히 최근에 가상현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엇갈리는 시선들이 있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시장이다. 그래서 엄청난 큰 기업들이 뛰어드는 곳이니 와라. 아니면 아, 이거 예전에 쓰리디 티비 같은 거 아닐까? 그러면서 의문점을 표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히 가상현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올라가는 폭과 내려가는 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십육 년 예전에 가상현실이 크게 인기를 끌 때 시장조사기관에서는 한 시장조사기관이 오 점 일조 원, 오십일억 달러를 예측을 했습니다. 엄청난 시장이 열릴 것이다. 사람들이 이제 흥분하고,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피피티 처음에 붙이면서 아, 이거 보십시오. 이 사업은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어필을 하기 시작했죠.
근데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삼월에 갑자기 목표치가 뚝 떨어집니다. 한 달 만에 다시 또 떨어집니다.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은 있습니다. 기기 출하가 지연됐었고 높은 가격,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이게 시장성이 있을까라는 회의적인 시각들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데이터들이 바뀌게 된 것이죠. 게다가 국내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해외 기술입니다. 특히 그 배포하는 플랫폼, 예전에 스마트폰만 봐도 플랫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컨텐츠가 영상이 됐든 어플리케이션이 됐든 이걸 소비자한테 전달하는 그 중간의 플랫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플랫폼이나 그 디바이스, 머리에 쓰는 형태의 에이치엠디 device는 대부분 다 해외 제품입니다. 특히 씨피엔디에서 벌써 P와 D가 좀 약간 좀 약점을 보이는 형태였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게임을 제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지금 보시는 많은 업체들이 이제 뛰어들어서 실제로 그 현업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그 밑에 이제 위험 요소라고 쓴 것들은 여러 가지 이제 현재 시점에서 조금 살펴봐야 되는 것들인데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삼백육십 동영상 이제 플레이어들이 많아지면서 경쟁자들이 증가하고 단가들이 좀 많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삼백육십 영상은 아무래도 이게 쓰고 나서 그 영상에 있는 뭐 사람이나 사물을 만질 수가 없고 걸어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비교를 좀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약점을 갖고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해결하기 위한 부분들은 나중에 또 다른 강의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게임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굉장히 간단한 류의 그래픽이 많았었어요. 제가 실제로 저도 바이브를 사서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예전에는 마치 스마트폰 초창기처럼 간단한 그래픽, 그리고 간단한 스토리, 그리고 약간 흥미 위주의 게임, 잠깐 그 플레이하는 정도의 게임들이었는데 점점 가면서 그래픽 수준이 높아지고 그 게임 콘텐츠의 양이 늘어나고 스토리가 늘어나면서 양이 늘어납니다. 그 제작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 기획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제작 비용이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은 안 열렸는데 아, 이거 돈이 많이 들어가는 지금 이제 현대 상태라서 이 마치 스마트폰 초창기에서 점점 점점 이제 발전했듯이 그런 현상이 굉장히 빠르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옆에 또 플랫폼을 살펴볼까요? 플랫폼은 뭐 로고만 보시면 굉장히 이미 다 아실 법한 업체들입니다. 옆에 이제 페이스북, 유튜브, 이제 영상이죠. 그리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통사들이 별도의 모바일 앱들을 내놨습니다. 에스케이티 그리고 케이티, 유플러스 모두 자사의 이제 앱을 앱스토어에 올려서 이제 삼백육십 영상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명확한데요. 오큘러스는 오큘러스 홈, 그리고 바이브 같은 경우에는 스팀, 그리고 중국의, 중국에나 바이브 외에도 이제 스팀, 중국에 있는 에이치엠디들은 스팀을 연동해서 그쪽에는 게임들을 많이 가져다 씁니다. 그 뭐 밸브, 스팀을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밸브사에서 나온 게임 플랫폼인데요. 게임을 다운로드하고 멀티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구글 플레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구글 플레이 쪽에서는 모바일 앱 등을, 모바일 브이알 앱 등을 이제 다운받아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아실 테니까 넘어가고요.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살펴봐야 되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아까 에이치엠디 device는 외산들이 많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바이브, 오큘러스, 그리고 소니의 피에스브이알, 그 외에 이제 중국의 에이치엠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포브라고 별도의 에이치엠디들이 있는데 다 우리나라 제품들은 아닙니다. 그 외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있는 곳은요, 시뮬레이터라고 이제 에이치엠디를 쓴 상태에서 만약에 롤러코스터를 즐긴다 그러면서 이제 흔들어주고 로봇팔로 사람을 들어서 막 빙빙빙 돌리는 형태, 이런 형태의 이제 시뮬레이터들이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이 이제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상현실에 대한 시선들이 막 엇갈리고, 그리고 이 씨피엔디 측면에서 이게 외산의 비중이 높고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들, 그리고 이제 시간, 시장이 성숙됨에 따라서 뭐 제작비가 많이 들고 단가가 떨어지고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가상현실 외에 증강현실 한번 살펴볼게요. 증강현실은 차세대 먹거리입니까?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죠. 포켓몬고 성공 이후로 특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기사들은 사실 브이알로 바꿔서 예측을 봐도 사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 정도로 그냥 일단 예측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이제 예측을 하는 형태인데, 증강현실의 경우에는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천십 년에서 십일 년 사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업체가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시대를 맞아서 굉장히 많은 앱들이, 스마트폰 기반의 그때는 에이알이 많았고요. 그때 앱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주로 뭐 포켓몬스터처럼 그냥 캐릭터를 잡아서 경품을 주는 형태, 실내에서 위치를 알려준 형태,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그 포인트들, 그리고 이제 이 빌딩이 뭔지, 그리고 관광지에서 어떤 어떤 것들이 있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런 것 앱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지금은 없습니다. 또 이게 한때 유행했다 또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 얘기만 듣고 있으면 마치 가상현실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이알, 에이알이 지금 뜬다고 해서 신규 계획을 할 때 굉장히 머리가 아픈데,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고민을 하다 보니 사전 체크하면 좋은 포인트들을 한번 뽑아봤어요. 기술 가치 예측의 어려움, 시기 예측, 뭐 콘텐츠 품질 기준 여러 가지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맨 처음 기술 가치 예측의 어려움입니다. 아까 브이알, 에이알이 언제 뜨니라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아몰레드나 피디에이폰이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습니다. 예전에 왜 그러면 선배들이 이쪽에서 하고 계신 분들이 아 이게 너무 이게 언제 뜰지 모르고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지금의 브이알, 에이알이랑 얘기하는 게 비슷합니다. 그러다 지금은 잘, 잘 됐는데 어쨌건 신기술 카테고리는 굉장히 성공 가능성이 미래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두 번째, 뜨는 거 이 시기 예측. 그러면 이 자체가 얼마나 시장성이 있는지는 둘째 치고 이게 그 다음은 언제 터졌는지. 아까 첫 번째는 이게 가치가 있는지, 두 번째는 이게 언제 터지는지. 예를 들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등장하고 그리고 에스 쓰리지에스 때부터 앱스토어가 추가.